자, 개념원리 240쪽 276번. 등차수열 AN. 첫 항부터 10번째까지는 뭐야 이게? 10, 10. 자, 그러면 이렇게 가자. 얘는 뭐야? S10이죠. 그치? 그 다음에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은 이거를 첫 항 A하고요, 공차 D를 가지고 표현하자고. 첫 항 더하기 10번째 항. 10번째 항은 어떻게 표현하는 거야? A에서 공차를 9번 계산한 거였지. 그죠? 첫 번째 항에다가 제일 마지막 번째 항에다가 10번 계산해서 나누기 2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얘는 그냥 못 쓰고 여기에다가 추가시키는 거야. 얘를 여기다 추가시키는 거야. 그러면 첫 번째 항부터 20번째 항까지로 나타낼 수 있어. 얘는 그냥 못 쓰고 20번째 항까지 합이 60이다. 이렇게 쓸 거예요. 아, 더워. 60이다 이렇게 하는 거야. 60이다. 그럼 얘는 이제 자, 얘도 첫 번째 항 더하기 마지막 얘는 공차를 19번 해야 되는 거지. 이렇게. 항이 몇 개야? 얘는 20개짜리 나누기 2. 자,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 10. 요거. 여기는 60. 요거. 연립방정식을 한번 푸는 거예요. 연립방정식을 한번 하는 거야. 요거 하시면 A가 첫 항이 마이너스 5분의 4가 나오네요. 공차는 5분의 2가 나오네요. 자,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? 자, 그 다음에 문제에서 물어보는 걸 해야 되는데 얘는 잘 봐. 21번째부터 40번째까지잖아. 아예 처음부터 40번째까지 해서 처음부터 20번째까지를 딱 빼면은 21번째부터 40번째까지 합이라고 이게. 요렇게. 이거 어떻게 되냐? 첫 번째 항 마이너스 54, 아니 마이너스 5분의 4. 첫 번째 항 마이너스 5분의 4 플러스 마지막 번째 40번째 항이네요. 40번째 항은 뭐니? 다시 첫 항 플러스 공차가 여기는 39번이네요.
요렇게. 얘가 몇 번 나와야 돼? 40번 나오고 나누기 2 나누기 2. 이게 S40이야. 빼기 S20은 뭐야? S20 나가 찾았지. 60 그냥 찾았잖아. 그냥 60 아까 구해놨어. 끝 하면은 이게 22 나오네. 22. 여기가 280 나오네. 여기가 280. 아니 잠깐, 이거 뭐야? 문제 잘못 적어놨네. 이거 10이었네. 그 다음에 79번 2차 함수 fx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플러스 3x에 대하여 수열 ANA 첫 번째 항, 그러니까 그냥 SN 첫 번째부터 n항까지야. 이거 무조건 첫 번째부터 n항까지 합이에요. 뭐 중간에 10번째 항부터 뭐 13번째 항까지 합, 뭐 그런 거 표현하는 규칙은 따로 없어. 나중에 이거 뒤에 가서 시그마를 또 배우잖아. 뭐 11번째 항부터 13번째 항까지 합 뭐 이런 거 있잖아. 그거는 이제 이런 걸로 표현하는 거야. 이 S로 들어갈 때는 무조건 첫 번째 항부터 이 끝에 말하는 번호까지야. SN은 2FN이다. 그럼 이거 뭐야? 여기다가 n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뭐냐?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6n 이거네요. SN 이거란 얘기네. 그죠? A6은? 이거 물어봤네요. 이거 어떻게 하면 돼? 여기다가 6 집어넣으면 뭐야? 여기다 6 집어넣으면 여섯 번째 항까지 합이잖아. 여섯 번째 항까지 합이잖아요. 거기서 다섯 번째까지만 더한 걸 빼면 되는 거잖아. 그지? 이거 뭐냐 이거. 마이너스 6제곱 플러스 36에서 마이너스 5제곱 플러스 30을 빼면 되는 거지. 마이너스 5 나옵니다. 280번.
80번. 와. 등차수열 두 개가 있고 공차가 각각 2하고 마이너스 3일 때. 자, 등차수열 공차가 2하고 얘 공차가 2래요. 첫 번째 항, 그 다음 뭐야? 두 번째 항, 그 다음 뭐니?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지. 이건 뭐야? A 플러스 3 곱하기 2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고, 등차수열 하나 더 있어요. 얘는 마이너스 3, B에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3. 그래, 이렇게 가자. B에 두 번, B에 세 번 이렇게 가는 거지. 얘는 뭐야? 이게 B1, B2, B3, B4 이렇게 계속 갈 거예요. 이 두 개 가지고서 수열 이거 만들으래. 첫 번째 항은 뭐예요? 첫 번째 항은 3의 A1 더하기 4의 B1이잖아. 두 번째 항은요? 3의 A2, 4의 B2. 세 번째까지만 해보자. 3의 A3, 4의 B3가 되는 거지. 자, 요 규칙을 더 보면요. 자, 봐봐. 얘는 3A 더하기 4B죠. A2는 뭐야? A2는? A2는 A 플러스 2지. A 플러스 2.
2. 거기에 3배. 그 다음에 여기는 4에다가 B2, B-3이죠. 여기는요, 3에다가 A 플러스 2 곱하기 2. 여기는 4에다가 B-3 곱하기 2. 그래서 덧셈 여기서 얼마큼 늘어났어? 얼마큼 늘어났어? 여기 3A, 3A는 똑같이 있고 뭐가 여기서 얼마큼 늘어난 거야? 차이 난 게? 3 곱하기 2만큼 생겼지. 뒤에서는 4B, 4B는 똑같고 뭐 얼마큼 생겼어요? 4에다가 마이너스 3. 그 다음에 여기는요. 3A 플러스 6은 똑같이 있고요. 3A 플러스 6 있고 얼마큼 더 생긴 거야? 3 곱하기 2만큼 더 생긴 거야. 3 곱하기, 그 다음 뒤에 거는요. 4B, 4B 있고 4 곱하기 마이너스 3, 4 곱하기 마이너스 3 있고 여기 4 곱하기 2가 하나 더 생긴 거야. 응? 잠깐, 이거 뭐가 좀 안 맞는데 지금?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3. 이거 안 맞을 게 없는데. 이거 어려운 내용이 아닌데. 마이너스 3 두 번. 마이너스 6, 마이너스 9, B, 3. 뭐시여 이거. 아, 야, 이게 이 차이 나는 게 뭐지? 차이 나는 게? 아, 이게 잘못 계산했구나. 차이 나는 게 이거 뭐야? 4B 마이너스 12. 4B, 그 다음에 이건 뭐야? 그러니까 이 4에다가 이게 지금 마이너스 3이 두 번 있는 거잖아. 마이너스 3이 두 번. 한 번은 여기 계산한 거, 한 번은 똑같이 계산했고, 이게 한 번 더 생긴 거야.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돼, 여기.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, 여기 2하고 마이너스 3, 2하고 마이너스 3이 얘네들 공비야, 얘네들 공비. 그래서 공비가 뭐냐면은, 아까 이거 공비가 <clears throat> 2였죠? 여기 공비 2만큼. 그 다음에 이거 공비가 마이너스 3이었지? 마이너스 3. 공비가 6 마이너스 12가 공비야. 아, 공비? 공차, 공차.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.
그럼 마이너스 6이죠, 그냥. 마이너스 6.